자, 필수예제 11번입니다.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다음함수 fx가 자, 다음을 만족시킬 때 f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지금 적분 구간 안에 x가 있고, 자, 여기도 x가 있으니까 요거를 분배해서 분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1에서 x까지 xft 마이너스 tft. 자, 완전히 분리해버리면 1에서 x까지, 자, 요거 x는 적분 변수 t와 관계없으니까 앞으로 빼주시고, 자, 얘는 나갈 수 없습니다. 1에서 x까지 t, ft, dt. 자, 분리하고 이제 양변은 미분을 하면, 자, 얘는 곱의 미분법을 쓰셔야 되죠. 자, 앞에 거 미분하면 1이 됩니다. 그러면 1에서 x까지 ft dt가 남고, 자, 두 번째 이제 얘를 미분하면 이 변수가 x로 바뀌어서 빠져나가죠. 앞에 x 남고 fx가 됩니다. 자, 얘도 변수가 미분하면 변수가 x로 바뀌죠. x, fx가 돼요. 없어집니다. 자, 미분해 주시면 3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5. <clears throat> 자, 얘가 있으니까 한 번 더 미분하시면 얘가 또 변수가 x로 바뀌겠죠. Fx는 자, 미분하시면 6x 플러스 8. 바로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